가자. 아유, 추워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기를 처음 안아보는 것 같은데? 어?
마, 마이크 때문에.
안녕. 아이고, 안녕.
안녕하세요.
귀엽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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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아이고.
이름?
박재민이라고 합니다.
박.
박.
재민이라고 합니다.
몇 살?
올해 서른아홉 됐습니다.
서른아홉.
뭐해?
어, 회사원이고 에프앤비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목소리가 아주 두껍네.
감사합니다. 네.
감, 어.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아, 그 애엄마가 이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사실 음, 장모님 때문에 아, 좀 제가 원치 않게 계속 그렇게, 사실 저는 원하지 않는데
아, 둘은 그렇지 않은데 장모님 때문에 이혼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상황이라는 거지.
어, 뭐 일단 사이가 사실 그렇게 나쁠 사이가 아닌데
이혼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사실은.
제 입장에서는, 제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상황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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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중요한 게 장모님이 반대했었나? 결혼 때?
음, 사실은 어, 제가 뭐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아무래도 저희도 이제 코로나 때 만나다 보니까 좀 비밀 연애도 하고 얘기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장모님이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뭐 어디 저희 여행 가거나 뭐 이럴 때 그러면서 이제 뭐 저한테 뭐 증빙 자료 같은 거 요구도 좀 하셨고, 뭐 졸업증명서라든지 이런 것도 초반에 요구를 하셨고, 만약에 뭐 제대로 말 안 하면 뭐 시부모센터를 통해서라도 뭐, 뭐 약간 뒷조사 같은 느낌으로까지 얘기를 한 적이 초반에 한번 있으셨어요.
응.
사실 제 애엄마도 그런 것 때문에 제가 한번 헤어지려고 했었거든요, 사실은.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너무 애엄마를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커서 어, 어찌 됐든 제가 코로나 때 결혼을 그렇게 하게 됐던 거고, 장모님하고도 뭐 초반에 그렇게 안 좋았지만 좀 풀려가지고 어, 어, 그래서 그, 그,
응.
그래, 얘기를 해봐. 뭐 어떤 내용이야?
장모님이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건데?
한 팔월 달쯤에? 팔월 달쯤에 이제 장모님 하고 이제 애엄마가 없을 때 그때 사실 낙상사고가 한번 있었는데요.
누가 낙상? 예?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어 그때 사실 제가 몸이 되게 안 좋았습니다.
어, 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애엄마 자는 그 저상형 침대 쪽에서 잠깐 놔뒀다가 근데 제가 이제 얘를 좀 케어를 하려다가 얘가 한번 이렇게 굴러 떨어지는 상황에서 제가 사실 얘를 잡긴 잡았는데 사실 부딪히긴 했습니다. 근데 얘가 아직 어리니까 소리가 좀 나긴 났는데 얘가 놀라서 한번 토를 했었거든요. 까지는 아니고요.
바닥이, 음, 음,
바닥까지는 아니고 그 침대 옆면, 예, 이렇게 제가 잡는데 딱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음.
부딪혀가지고 그 상황에서 이제 저희 장모님이 어 사실 저도 놀, 놀랬거든요. 제가 애 아빠니까 예, 놀랐는데 어쨌든 저한테 뭐 괜찮아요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이제 괜찮아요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이제 갑자기 이제 저를 좀 취조하듯이 되게 나무라셨거든요.
그럼 놀라지. 어.
엄청 나무라시면서 좀 갑자기 이제 안 좋은 얘기를 좀 계속 한 삼십 분 동안 계속 하셨는데 어쨌든 결국에는 제가 얘를 데리고 어쨌든 병원을 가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제 물약도 먹이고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동안 같이 병원에 계속 있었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이제 갔다가 왔는데 저희 장모님이 이제 오자마자 뭐 고생했다 이런 소리도 안 하시고 오자마자 애가 다치길 바랬냐는 둥 하면서 시작하면서 이제 뭔가 안 좋은 얘기를 또 하셨어요, 사실은.
음, 음,
아니 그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할머니 된 입장에서
네, 네.
그치, 그치, 그치.
어, 애가 그랬으니까 놀래가지고 그랬다 치고 그 뒤로 또 문제가 생겼어?
아, 사실 그때 이후로 제가 너무 하도 뭐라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니 그 뭐 장모님이랑 다 같이 살았어?
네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 친구를 낳기 전에는 같이 이렇게 있었다, 있었다가, 다가 이제 좀 장모님 있는 집이 좀 많이 좀 집이 크세요.
살고 얘 난 다음엔.
그러다 보니까 그때 같이 그 장모님 집에 들어가서 육아를 하기 시작한 거죠.
음,
그러다가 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뒤로는 너는 원래 니네 집으로 갔고,
네. 아, 그 사건 이후로는 저는 어쩔 수 없이 제 아내는 이제 계속 얘 때문에 거기 남아있고.
어, 아내는 거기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좀 떨어지게 됐다 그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엔 어떻게 된 거야 그럼?
이제 제가 그 이후에 거의 한 달 동안 장모님하고 연락을 못했죠.
안 해.
예, 못하게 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그렇다고 얘를 안 만나고 제가 애엄마랑 공유를 안 한 건 아닌데 사실 제가 뭐 사이가 이렇게까지 나쁠 정도로 된 거는 아니었거든요.
어.
아니 그러면 와이프는 뭐 너랑 특별하게 싸우고 이런 것도 없는데 근데 무슨 이혼이야 갑자기?
그 이후에 추석 전날 사실 제가 이제 어쨌든 추석 전날 큰 명절이잖아요.
어, 어,
제가 뵈러 갔었어요, 사실은.
어.
근데도 이제 장모님이 일단 들어와서 얘기하세요. 네, 들어와서 들어갔는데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 하시다가 이제 뭐 자기 동네 지인이 있어가지고 제 애엄마랑 이제 이 친구랑 <laughs> 이제 장모님하고 셋이서 이제 나가고 저만 그 장모님 집에 그냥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너 혼자 두고 왜 세 명이 어딜 나가?
그냥 자기 동네 지인 그냥 보러 나간 거예요, 그냥. 네, 네.
계속 이해가 안 가는 일의 연속이긴 한데 빨리 얘기해봐 그거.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세네 시간을 기다렸어요. 세네 시간을 기다리고 있다가 문이 스르륵 열리더니 어, 장모님이란 분이 오시더니 경찰이랑 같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음. 경찰이? 갑자기?
경찰이랑
어.
경찰 한 분 오신 게 아니라 네 분 거의 장모님 가운데 계시고 네 분 이렇게 쫙. 그러니까 그게 뭐였냐면 이제 어쨌든 장모 명의 집이다 보니까 예, 근데 이게 아무리 제가 사위고 가족인 거 알아도 어쨌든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야 되는
주거 침입 그런 걸로
아니 장모가 아까 들어오라고 그랬잖아.
거예요. 예, 본인이 먼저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어, 오케이.
근데 제가 안 나갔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서, 근데 저는 얘를 그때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그래서
얘랑 놀아, 놀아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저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제 입장에서. 황당하고 어이도 없고. 그래서 제가 그 삼십 분 동안 <laughs> 경찰분이랑 실, 실갱이를 사실 했어요. 실갱이 하면서 이게 왜 나가냐고, 내가 애 아빠인데 나갔는데 누구한테 얘기했는데 결국은 애 엄마가 얘 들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끌어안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된대요.
아니 너도 되게 희한한 스타일이구나.
네.
너도 아까 지금 계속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난 너한테 좀 이상한 게 장모가 들어오라고 그래놓고 경찰을 불렀어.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와이프한테 전화를 해서 이건 뭔 상황인지를 물어보는 게 정상인데 너는 무슨 아기를 끌어안고 거기서 밑에서 실갱이를 왜 하는 거야?
제 애엄마한테 뭐 전화까지는 사실 할 상황은 아니고 카톡으로 물어봤죠, 사실.
왜? 왜 전화를 할 상황이 아니야?
제가 그때 너무 지쳤거든요, 밑에서. 경찰분들이. 그러니까
미스테리의 연속인데.
그러면 답글이 왔어? 톡 보냈더니 뭐라고?
네, 답글은 왔었죠. 그래서 뭐 일단은 진정하고, 진정하고 일단은 뭐, 뭐 그냥 집에 가 있어라 이런 정도로 왔었던 거고. 예.
이유가 뭐래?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집에 가서 뭐 해보니까, 진정해보니까.
뭐 자기 말로는 그렇대요. 그냥 제가 그때 다시 나가라 했는데 안 나가서 그때 그냥 그렇게 신고한 거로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예.
아니 그럼 장모가 들어오라고 그런 다음에 다시 나가라고 그랬어?
사실 그때 당시에 제가 그래도 어르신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그 앞에서 계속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무릎 꿇고 가만히 이렇게 있었거든요. 계속 애만 보려고.
어, 어, 어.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러더니 장모님 원하시는 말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나가라고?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뭐 그러면서 이제 저 그걸 했었죠. 그러니까 장인어른이 없어서 뭐 자기를 뭐 깔보냐는 둥 뭐 이러면서.
자, 재민아, 부탁이야.
네네네. 네네. 네네.
내가 너한테 계속 물어봤잖아. 나가라고 그랬냐고 장모가 너한테 그 말을 했어?
뭐 나중에는 이제 자기네들 나 이제 이, 이 친구를 나갔을 때 나가라고 하긴 했었는데 나가라고 하긴 했었는데 네네네.
그러면 나가라고 했는데 네가 안 나가서 안 근데 그 얘기를
안 나간 거지.
근데 이- 근데 얘를 못 근데 이- 근데 얘를 못 얘를 제대로 못 봤어요.
먼저 야 잠깐만. 아, 재민이도 고집이 있구나. 너 내가 보니까 너 나랑도 우리랑도 이렇게 소통이 안 되는데, 어?
예, 진짜 저 예. 아, 예. 네.
내가 볼 때 뭐 장모님하고 소통이 됐겠니?
맞습니다.
그지?
네.
그리고 봐봐, 이 얘기의 순서는 경찰을 불렀다가 먼저가 아니라 나가라고 그랬는데 안 나갔는데 경찰을 불렀다가 순서야.
그렇지.
근데 너는 경찰 부른 걸 먼저 얘기하고, 그럼 우리가 근데 네 얘기만 듣고 그러면 저건 무슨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거기는 그럼 완전 미친 사람인 거지. 어.
왜냐면 나가라고 그랬다는 얘기를 해줘야지.
네.
아, 그래서 그 뒤로 어떻게 됐어? 그 일 있던 뒤로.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아내가, 그러니까 제 애엄마가 어, 더 이상 미워하지 않을 때 서로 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뭐 합의 온 느낌으로 계속 푸시를 하는 상태.
아, 아내가? 아, 아, 아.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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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아기를 잠깐 뺄게요. 아기가 이제 어, 어, 어.
아빠가 이제 어, 안고 있으면 불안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어. 잠깐 어 저기 가서 놀고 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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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가자. 어.
어. 어. 이제 봐봐. 근데 문제는 내가 볼 때 지금 네가 얘기한 그 두 가지 사건만 가지고 갑자기 이혼이라는 얘기가 나왔을 것 같진 않고, 원래부터 사이가 어땠냐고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봐.
뭐 이런 낌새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아니, 왜냐하면 일반적으로는 그 뒤로 네가 넘어왔으면 아이를 데리고 너랑 같이 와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
원래는 그렇죠.
그럼 니네 원래 사이가 안 좋았던 거 아니야?
뭐 애엄마 말로는 저한테 뭐 감정이 많이 상했고 사소한 걸로 많이 제가 화를 많이 냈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뭘 음식을 차렸는데 바로 와서 안 먹고 이제 왜냐면 그렇다고 뭐 치고받고 이런 건 아니고요.
많이 싸웠어?
어, 당연히 그건
누가 치고받고 싸워?
예, 예.
얘는 또...
그러니까 소리를 뭐 높이거나 막 그런 것들.
아,
어.
어 제가 뭐 언성을 몇 번 높인 적이 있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진짜 인간적으로 뭐 욕을 심하게 했거나 이런 적은 없었고요. 뭐 정말 화가 났을 때는 뭐 물병 한 번 정도는 던진 적은 있어요.
아니 근데 네가 지금 오늘 아까 왔을 때는 우리한테 처음에 한 얘기는 아내랑은 문제가 없는데 장모 때문에 원치 않는 이혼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아내랑은 문제가 없는데 없는데 아, 장모 때문에랜데. 어.
그러니까 원래는 당연히 문제가 없었죠. 원래는 당연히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장모님하고 크게 한번 다투다 보고, 나, 보고 나서 그때부터 계속 뭔가
어, 어.
어, 그렇지.
장모님에는 의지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서 제 말은 뭔가 계속 뭔가 이렇게 무시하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어. 아, 이해돼. 무슨 말인지는. 어.
근데 매 얼마 사겠니?
정식으로 사귄 건 한 일 년 정도? 예.
지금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이 년, 이제 이 년 한 삼 개월 정도?
어, 내가 볼 때는 이런 거 같아. 연애하고 결혼까지 할 때 집에서 반대하고 그랬는데도 아내가 너랑 꼭 결혼하겠다라고 그래서 한 거 아니야?
믿음을 많이 줬었죠. 네, 그래서 제가 배려도 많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이씨.
네, 네, 맞습니다.
야, 딴소리 좀 그만하고. 아유, 나 그 너한테 얘기를 해주려고 그러잖아. 아니면 아유. 자, 너랑 결혼을 하겠다라고 할 때도 엄마가 반대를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뚫고 너랑 결혼한 거잖아, 지금.
네, 그렇죠.
그지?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엄마 때문에, 엄마랑 네가 한번 싸운 것 때문에 그 다음에 엄마한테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이혼을 하려고 그런다?
네.
근데 그거는 내가 볼 때 절, 진짜 전적으로 어, 그냥 너만의 생각인 것 같아.
네. 네.
왜냐, 그 같은 사람이야. 얼마 전까지는 엄마가 그렇게 반대한데도 부득부득 겨-, 너랑 결혼하겠다라고 했던 사람이잖아. 그지?
네.
근데 지금 똑같은 조건인데, 어? 지금 이혼한다는 거야. 근데 이거는 엄마의 영향도 있겠지. 엄마가 뭐 옆에서 뭐 이렇게 하겠지만 그걸 떠나서 거기서 자꾸 원인을 찾으려고 그러지 말고 그 당사자랑, 당사자랑 너랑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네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봐. 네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물병도 던지고 언성도 높이고 몇 번 그랬다라고 그랬잖아.
네, 맞습니다.
결혼 전에 그런 적이 있어?
그런 적 없어요.
없지?
네.
그거 네 아내 입장에서 굉장한 트라우마가 될 수 있어.
근데 저도 제가 잘못 안 했다는 건 아닌, 아니고요. 사실 제가 결혼 준비할 때 이제 제 애엄마를 많이 믿은 것도 있고 많이 사랑한 것도 맞고. 근데 이제 제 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약간의 가족사가 좀 있어요. 약간 뭐 자기 어떤 친척이나 이제 아버님이나 그런 삼촌 관계가 좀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사실 상견례도 사실 제대로 못했어요. 말도 안 되는 상이죠, 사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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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미안한데 다시 한 번만 얘기를 할게. 내가 물병 던진 거 얘기했었잖아, 좀 전에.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치?
그거는 제가 잘못,
어, 근데 갑자기 무슨 삼촌이래, 왜, 왜.
그거는 제가 잘못한.
근데 갑자기. 재민아, 너랑 이렇게 대화를 나눠봤잖아. 어? 근데 소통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 어, 우리 아내하고도 그렇고 장모님하고도 뭔가 그 소통과 그런 게 잘 안 됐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자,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그러니까는
앞으로 네 바람은 어때?
계속 같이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싶은 거 아니야, 바람은. 그러니까 여기 온 걸 거 아니야, 그지?
사실 저도 알거든요. 제가 제가 저도 사람도 부족하죠. 부족한데 네네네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계속 가족을 이루고 살고 싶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는 아내한테 얘기해야 돼.
네, 맞습니다.
우리한테 얘기해봐야 거기 들리지가 않아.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걸 얘기를 해봐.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너는?
되게 허망하게 이혼하고 싶지는 않고요. 그래도 하...
아니, 그러니까 뭐, 뭐 이혼을 안 하고 싶다는 거야? 뭐 어떻게 돼? 어.
사실 안 하고 싶은 게 맞는데 제가 너무 지쳐서.
어.
해야 되나라는 고민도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네, 사실 지금 반반, 반반이거든요.
어, 이해돼. 그 이해돼. 무슨 말인지는 알아.
반반인데 이제
어.
와, 애, 애엄마를 아직도 사랑하니?
애엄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확실히, 확실히 생각해봐.
네, 네.
아내를, 어? 정말 사랑해? 아내 잃고 싶지 않아?
사실은 저는 아내도 중요한데 제 딸이 지금 저한테 더 중요한 거라서
그러면은 그 양육권에 대해서는 뭐 그런 얘기는 해본 적 있나? 아이는 누가 키우겠다 뭐 이런 거?
그냥 사실 저랑 지금 상의도 없이 그냥 다 자기 쪽으로만 돌려놨어요.
아니, 아직 이혼을 안 했는데 뭐 양육권을 돌려놓긴 뭘 돌려놔.
아니, 그러니까 그냥 통보식으로 자기가 서류 찾아가지고 저한테 그냥 던져주고 그냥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음. 그러면 그쪽에서 결심을 한 거네.
아니,
그러니까
어. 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네 스스로 한번 잘 생각해봐.
음.
오늘 집에 가가지고 우리 애기랑 다. 그래서 내 마음이 어디를 가리, 가르
그 사실 제가 지금 제 편이 저 친구밖에 없거든요. 그 사실 제가 지금 제 편이 저 친구밖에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제가 너무 울분도 나고, 안 그러면 제가 제 딸까지 그냥 온전히 그냥.
자, 오케이. 뭐 여러 가지로 다 알겠고 네 마음은 알겠고 충분히 알겠으니까 가서 오늘 잘 생각해보고 네, 마, 바, 네 마음이 가리키는 곳으로 네가 다시 잘해보고 싶다면 매일 가서라도 정말 너 잘못했다고 그러고 설득하고, 근데 그거조차도 그럴 마음도 나도 이제 없다. 나도 화가 나고 뭐 나도 이제 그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아주 깨끗하게 여기서 갈라서는 게 어, 그게 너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 같아.
그럼 재민이가 여기를 찾아올 때 확신이 있어야 되거든. 우리 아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른들이 정리를 잘 해놔야지. 누가 데리고 키우고 안 키우고가 문제가 아니라 한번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얘기 좀 했어. 어, 넌 네가 뽑는데 야, 특이하게 뽑혔다 야. 이거 봐봐라. 애물.
정말 결혼식 할 때 그 마음으로 어?
응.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얘기.
하여튼 힘내고 좋은 소식 들렸으면 좋겠어. 어.
감사합니다.
힘내고. 어,
행복해라.
네, 네.
어. 힘내. 어. 힘내요, 힘내. 어.
부인아, 나도 내가 잘했다고 생각 안 하지만 좀 슬기롭게 잘 대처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딸 앞에서는 정말 자랑스러운 아빠이자 정말 사람이 되고 싶다. 꼭 좀 부탁 좀 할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 딸과 가족에게 당당하게. 박재민 드림.